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다고요? 기도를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고요? 기도를 해도 응답이 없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잘 들어보세요. 기도는 흔히 하나님과의 대화라고 말합니다. 대화의 사전적 의미는 마주 대하여 이야기를 주고받는 것이죠. 일방적으로 할 말을 쏟아놓는 것을 대화라고 하지는 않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중요한 점을 놓치고 있었어요. 우리의 기도는 내 할 말만을 쏟아놓는 것이었죠. 하나님께서 말하실 시간을 드리지 않았어요. 내가 하고 싶은 말만 내뱉곤 자리에서 일어나기 바빴죠. 우리는 들으려고 하지 않은 채 기도했다고 말해왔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기도는 들으려 한다 말하지만 이미 듣고 싶은 말은 따로 있기에 그분의 음성 듣기를 원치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선택지 속에서 하나님이 답을 골라주시길 바라는 그런 기도 말이죠. 그런 기도는 그분의 뜻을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하나님의 답은 내가 만들어 놓은 선택지 밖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내가 계획하지 않았던 것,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것, 내가 원치 않았던 것들 말이죠. 기도해도 응답이 없습니다. 기도를 왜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기도해도 아무런 변화가 없어요. 라고 말하기 전에 우리 자신에게 먼저 물어보면 좋겠어요. 내가 계획하지 않았고, 내가 생각하지 않았고, 내가 원하지 않는다 해도 하나님이 주신 답에 순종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지 말이죠. 응답이 없는 기도는 없습니다. 단 하나님의 생각이 우리의 생각과 다를 뿐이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는 자에게 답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자 하는 이에게 응답하십니다. 응답이 없는 기도는 없습니다.